볼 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. 자, 일단 표 만들기인데 이런 얘기야. 표 만들기라는 게 뭐냐면 조건들을 이렇게 표를 만들어야 풀기가 편하다는 얘기지. 봐. 숫자가 이제 여섯 개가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를 택하래. 여기서. 됐어? 그 A, B를 곱했더니 항상 음수래. 그럼 의도하는 건 뭐야? 일단 뭐야? 영이 여기엔 없다는 거야, A, B에는. 끝. 곱해서 음수되는데 영이 될 수가 없지. 영이 없다는 거야, 이 수에는. A, B에는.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곱해서 음수가 됐으니까 뿔뿔이, 뿔마든 맞뿔이든 뭐야? 부호가 다르다는 뜻이야. 이해감? 그 다음에 봐. A B가 항상 음수라 했지. 그 다음에 앞에 거 뒤에 뺐더니 뭐야? 음수라는 건 뭐야? 뒤에 거 큰 거지. 그럼 뭐가 돼? 아, B가 A보다 크군요. 끝! A, B가 부호가 다른데 B가 크니까 B는 양수가 될 수밖에 없지. B 양수 뭐야? 일이죠. 일일 때 올 수 있는 게 뭐가 돼? 마삼, 마이, 마이로 올 수 있지. 얘가 또 뭐야? 이가 될 수 있지. 얘는 마삼, 마이, 마이로 올 수 있지. 끝! 여기까지 왔어. 그럼 A 더하기 또 B가 음, A 더하기 B가 음수래. 그럼 여기서 될 수 있는 게 A 더하기 B가 음수 될 수 있는 게 뭐야? 마삼하고 일, 마이하고 일이래. 그지? 됐어. 그 다음에 뭐야? 마삼하고 이. 요 세 가지네. 요거잖아. 요렇게 되면 음수되고, 요렇게 돼도 음수되고, 요렇게 돼도 음수되는 거 아닐까? 자, 그래서 곱이 될 수 있는 게 마삼, 마이, 마육. 마이도 되고, 마삼도 되고, 마육도 되는데, 마사는 안 나오잖아. 어마무시하게 어렵지? 근데 요 표 만들기만 하면 돼. 차분하게. 그래서 뭐 구하라는 거야? 모두 고르면 기역, 니은, 리을 이렇게 고르면 되겠네. 됐지?